광주은광교회에 처음 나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2월 2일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초등부 인도네시아 비전트립을 위한 후원 11 카페가 2월 9일 주일 2부 및 3부 예배 후 1층 카페에서 진행됩니다. 음료 및 간식을 무료 제공한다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부모와 10대 자녀를 이어주는 30일 대화가 중등부 자녀와 부모를 대상으로 2월 9일 주일부터 3월 16일 주일까지 진행되며 사전교육은 2월 8일 오후 8시에 온라인 줌으로 진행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한 가족으로의 초대 교육이 2월 2일부터 2월 23일까지 매주일 2부 예배 후 진행됩니다. 교육 대상은 24년 11월 3일부터 현재까지 등록한 새가족 및 이전에 등록하셨지만 아직 교육을 받지 않은 성도입니다. 청년 일부 겨울 수련회가 2월 5일 수요일부터 8일 토요일까지 비전홀에서 진행됩니다. 식당 봉사 명단은 주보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식당 봉사에 함께할 봉사자를 모집하며 주일 점심 식사 후원을 기다립니다. 여성 미니축구 골대녀 개최 설명회를 2월 9일 주일 오후 4시 1층 비전홀에서 진행합니다. 제1회 도전 성경 골든벨 대회를 3월 16일 주일 오후 예배 후 2층 체육관에서 팀별 대항전으로 진행합니다. 출제 범위는 사도행전 전체로 담임 목사님 설교 중에서 다수 출제됩니다. 접수 마감은 3월 2일 주일까지이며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인도네시아 서티모르 선교대회 참석차 2월 3일 월요일부터 7일 금요일까지 출타하십니다. 전라여전도연합회 월례회가 2월 3일 월요일 오전 11시 광혜교회에서 있습니다. 여전도회 회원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2025년 상반기 어와나 전라지역 교사 기본교육이 2월 8일 토요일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6시까지 1층 비전홀에서 진행됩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2025년 요람을 셀리더를 통해 가정당 한 부씩 배부합니다. 일부 비전 찬양대 구세라 반주자 임명되었습니다. 2부 관현악 플룻 김성정 단원 임명되었습니다. 교사 및 찬양대원 추가 임명되었습니다.